사랑하고 존경하는 5만 5천여 학사장교 동문 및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학사장교 일맥이자 제너시스 BBQ 그룹의 회장 윤홍근입니다. 약 41년여 만에 전국에 계시는 우리 학사장교 동문 여러분께 직접 오늘 행사에 참석은 못했습니다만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학사장교 42맥 67기 후배들이 임관을 한다고 하고 괴산 육군학생 군사학교에서 개최되는 2022 학사 with Us 페스티벌을 학사장교 우리 동문의 한 사람으로서 기쁘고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1년 전으로 돌아가 보니까 정말 우리가 철없던 시절, 그리고 꿈이 많았던 시절, 이 학사장교의 지원을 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3년 3개월을 어떻게 군대 생활을 할 것인가 많은 고민도 했었고, 또 힘들어도 했었고, 또 이것을 어떻게 하면 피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절 우리 학사장교 일맥들은 이 3년 3개월을 무사히 견디고 그리고 전역을 하고 지금 41년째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제 당당하게 42년 후에 우리 42맥 후배들과 이 42년 동안에 배출된 5만 5천여 명의 우리 학사장교 동문들을 바라보면서 자랑스럽게 우리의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현재 우리 학사장교는 제16대 남권희 총동문회장을 중심으로 학사장교 출신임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해오고 그리고 노력해왔던 동문들 덕분으로 우리 학사장교 위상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어떠한 장교 집단들보다 위상이 높아져 있고 사회 각계각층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발전을 지금 끌고 가고 있는 그러한 유일한 장교 단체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사장교 총동문회는 최근 3년 동안 학사장교 장군 진급자, 즉 준장 진급자 TO를 0.5명에서 5명으로 급증시켰고 현재까지 13명의 장군 진급자를 배출시켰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역사상 오랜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다른 장교 집단에 비해서 대단히 빠른 속도로 빨리 우리의 위치를 잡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군에서, 물론 사회생활에서는 우리 학사장교 전 5만 5천여 동문이 각계각층에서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맡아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설계해 나가고 있지만 군에서는 그 역할이 조금은 미약했습니다만 이제 2022년을 맞이해서 각 군의 주요 보직에 우리 학사장교가 고임됨으로써 우리 학사장교의 위상은 군에서도 이제 완벽하게 자리를 잡아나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우리의 20여 년간의 숙원 사업인 육군학생군사학교의 육본 직할부대 편입으로 육사나 3사 등 다른 장교 집단에 비해서 예산과 처우 등에서 불이익을 받아왔던 우리 학사장교의 차별을 해소하는 부분을 완전히 일소시켰고 전역장교 취업에도 우리 나와 있는 선배들이 최앞장서서 최선을 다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제너시스 BBQ 그룹만 해도 우리 학사장교 후배들이 약 300여 명 이상이 또는 지금까지 거쳐간 전 후배들을 따진다면 약 1000여 명 이상이 저희 제너시스 BBQ 그룹에 취업을 해서 거쳐갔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 1일 실시한 제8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에서는 유정복 동문께서 인천시장으로 당선이 되고 5개 지방자치단체장, 광역지방자치단체 의원 8명 및 기초단체 의원 6명을 배출함으로써 우리 학사장교의 위상이 높아지고 현역 및 예비역 동문의 사기가 점점 오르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 위종배 위원장 그리고 박성종 의원 등 우리의 많은 동문들이 현역 국회의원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더욱더 많은 우리 정치 자원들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지난 2월에는 2022 제24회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대한민국 선수단장으로 참가를 해서 지금까지 24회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에 역대 최고의 성적을 거두고 왔으며, 지난주에는 제가 태국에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태국의 출장 이유가 ISU 세계 빙상연맹 총회가 열렸는데, 그 빙상연맹 총회에서 아시아인이 세계 빙상연맹 역사 130년여 만에 처음으로 우리 대한민국 제 직전 전임회장인 김재열 회장께서 세계 빙상연맹 회장으로 당선시키는 그러한 쾌거를 만들어냄으로써 우리 학사장교의 위상을 전 세계적으로 드높였고, 또한 대한민국의 국격을 전 세계적으로 최고로 올리는 그러한 쾌거도 거두고 왔습니다. 또한 저희 제너시스 BBQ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 1등 기업에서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 3년 후인 2025년에 전 세계에 저희 BBQ라고 하는 이런 프랜차이즈 사업을 전 세계 5만 개의 가맹점을 개설해서 맥도날드를 추월하는 세계 최대 최고의 프랜차이즈고 세계 1등 기업, 천년기업 제너시스 BBQ 제국을 완성함으로써 포스트 삼성으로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우리 젊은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려고 노력하고 있고, 반드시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건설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으며, 우리 학사장교라고 하는 이러한 자부심과 긍지로서 반드시 우리의 제너시스 BBQ 그룹의 목표를 달성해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5만 5천여 대한민국 학사장교 동문 및 가족 여러분, 저는 우리 학사장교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들 모두도 우리 학사장교임이 자랑스러울 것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는 우리 학사장교가 개척을 할 것이며 미래를 책임을 질 것입니다. 바로 그 주역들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시고, 그리고 오늘 또 42맥 67기로 출발하는 우리의 후배들이 저희들의 뒤를 이어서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개척해 나갈 것이고 완성해 나갈 것이라고 저는 이 자리에 서서 믿고 의심치 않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5만 5천여 대한민국 학사장교 동문 및 가족 여러분, 우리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의 학사장교를 만들어 나가십시다. 오늘 여러분들 2022 대한민국 학사장교 위더스 페스티벌이 성공적으로 개최되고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가장 즐거운 그러한 자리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비록 여러분들과 함께 자리를 갖지 못했지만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한다라는 생각으로 오늘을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학사장교 화이팅입니다.